우와, 이게 뭐죠? 우산리 산장이네요. 우산리 산장이 옆에 있고, 저 아, 아, 안쪽이, 저 아래, 아, 안쪽이래. <laughs> 저 아래쪽이 달미역이에요. 달미역. 달미역에서 한, 걸어서 오시면은 이십 분은 와야 될 것 같아요. 오, 여기에 이렇게. 오, <laughs> 안산시 향토 묘, 묘역으로 조성이 되어져 있고요. 오, 묘역을 너무 잘 해놨는데? 이쪽으로 해서 쭉 돌아서 올라갈 수 있게 되어져 있는 것 같아. 그냥 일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저 옆으로 해서 돌아서 한번 가볼게요. 근데 얘는 뭐 색깔이 왜 이러지? 어, 원래 이런 나무가 있나? 단풍나무 같은데 단풍이 <laughs> 계속 들어있는 상태야. 뭐죠? 원래 품종이 이런 건가요? 제가 잘 몰라서. <laughs> 야, 이쪽 다 그런데? 어, 지금이 사월 십구일인데, 아, 사월 이십일이네. 사월 이십일인데 어쩜 이렇게 가을에 단풍 든 것처럼 이렇게 뻘겋게 들어있죠? 볼까요, 한번? 어, 뭐죠? 이야, 한번 찾아봐야겠다. 아, 여기는 개발 제한 구역에 묶여 있어 가지고요. 개발이 안 됐어요. 저 맞은편에도 어, 저기 메트로 푸르지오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그거 있는데 여기는 안 했어야지. 안 해, 안 했다기보다 못 하는 거죠. 제한 구역에 묶여 있으니까. 와, 묘역, 묘역이 어마어마하네. 이야, 대박. 대박. 이야. 오, 다 잘 됐나봐. 오, 이야. 어마어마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야, 저 위쪽이겠죠? 어, 가까이 가서 한번 볼게요. 아, 저기 신도비가 있네. 오, 이야. 원래 저쪽으로도 진입로가 있나 보네. 이야, 오, 어마어마한데요, 신도비가? 크기가, 오, 이 미터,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미터 팔십. 오, 글씨도 다 보여. 아, 유명조선이네요. 오, 이야. 오, 멋있어요, 멋있어.
여기도 새로 했네 또. 이야, 이거 좀 지나면은 나중에, 어, 없어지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. 당, 당연히. 아, 와, 잘 써있죠? 어, 저 위에요. 저 앞에. 아, 윤강선생 묘 및 신도비. 윤강선생은 조선 중기 문신으로 파평윤씨고, 어, 민헌의 아들이야. 윤민헌의 아들이다. 인조 이 년에 문과 들어가고 난 다음에 쭉 해서 인조 이십 년 쭉쭉쭉쭉 해서 암행어사도 하고 이조 참의 뭐 쭈르륵 해서 어, 환성 판윤까지 서울시장 <laughs> 효종 때 하시고, 오, 동지사로 청나라도 갔다 오셨어. 효종이 죽자 예조판서로서 어, 야, 장례 주관하고 판금 부사 이조 판서, 와, 야, 어마어마한데. 야, 묘 앞에 신도비는 숙종 때 건립한 거고, 와, 송시열, 송시열. <laughs> 비문은 송시열이 지었고요. 전액은 윤덕준, 글씨는 윤강선생의 다섯째 아들인 윤지인이 썼다. 이야, 높이 이 미터 칠십이에요. 폭이 일 미터 십이고요. 십일이고요. 두께가 사십팔. 이야, 글자가 좀 많이 옆에 것들은 훼손돼서 이천일 년도에 신도비를 조금 축소해가지고 다시 지었대요. 와, 어마어마한데? 오, 저 위에니까, 어, 또 한번 올라가 보죠. 와, 옆에 성물은 새로 했네. 여기 두두는 것도 새로 하고. 이야, 오유, 멋진데요? 아, 오, 아, 잠깐 <laughs> 참배 좀 하고요. 와, 오, 자리도 좋아. <laughs> 이야, 어쩜 이렇게? 이야, 당연히 집안도 잘 됐겠죠? 후손분들. 제가 이런데 오기 전에 항상, 어, 이분 조선조에 그 사셨던 분이라면은, 어, 조선왕조 실록 아니면은 뭐 승정원 일기라든지 이런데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그래서 한 번씩 찾아보고 오거든요. 근데 이분은 기사가 거의 한, 어, 오백, 아, 오백 개는 아니다. 한, 한 삼백여 개 정도, 삼백여 개 정도? 정확진 않은데, 그 정도가 나와. 오, 어마어마한 활동을 하신 거죠. 그리고 또, 내용에 읽어보면은, 어, 뭐, 그 탄핵도 당하고 하면은 조사를 해보면은 부하 직원이 잘못 이야기한 거야. 조사해보니까, 아, 그런 분이 아닌 거야. 굉장히 꼿꼿하게 열심히 하신 분으로 보여져요. 영화라든지 이런데 등장하는 뭐 임팩트 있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아니, 아니어서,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이 아니라서 잘 알려지진 않았는데, 오, 정말 열심히 잘, <laughs> 잘, 어, 하신 것 같아. <laughs> 어, 야. 그래서, 어, 후손분들도 잘 되고, 이런 식으로 묘역도 이렇게, 어, 어마어마하게, 그 후손분들 묘역이겠죠? 저 옆에 있는 묘역들은 다. 아, 그리고 저 아래 신도비까지 저렇게 하는 정도면은 집안이, 이야, 대단한데? 이야, 디엔에이 그냥 허투루 가는 게 아니에요. 아, 조선왕조 같은 경우는 특히나 뭐 어느 집 자손이냐 해가지고 확인하고, 그리고 사람 쓰고 했으니까 음서제죠. 일종의, 일종의 음서제. 그리고 또 그 정도가 있어야 공부도 할 수 있는 거고, 그래야 또 벼슬도 할 수 있는 거고, 급제도 하고 하는 거니까, 어, 아무나 이렇게 개천에서 띡 하고 나오는 경우는 많지 않죠, 그 당시에는. 그랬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들어선 지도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이분들, 이분들의 후손들이, 어, 잘 하고 계시다는 거죠. 아, 참, 진짜. 아, 대단한 것 같아. 여기는 들어와 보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. 저 앞에 주차장도 식당 주차장인데 차를 몰고 여기까지 와보실 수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자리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오, 자리 좋습니다. 한번 와서 보세요. 괜찮습니다. 아, 윤강 선생님 대단하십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